오늘 있었던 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오늘의 정치 뉴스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이십이일 한남동 관저에서 여야 지도부와 오찬 회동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국민의힘 김용태 비상대책위원장의 발언을 경청했습니다. 여권에서는 이번 회동이 이재명 정부 출범 십팔 일 만에 이루어진 점을 높이 평가하며 과거 정부가 칠백이십 일이 걸렸던 것과 비교해 큰 의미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박상혁 더불어민주당 수석대변인은 이날 국회 소통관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회동 결과를 설명했습니다. 박 수석대변인은 김병기 민주당 원내대표가 추경안 통과에 대한 강한 의지를 표명했으며 청문회법 개정을 통해 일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야 한다고 주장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국민의힘이 윤석열 정부에 대한 반성을 전제로 공통공약을 빠르게 협의하고 처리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했다고 덧붙였습니다. 다만 여야가 자주 만나자는 제안에 대해 회동을 정례화하자는 의미는 아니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박 수석대변인은 대화의 시작이 중요하며 이번 회동이 그 의미를 잘 보여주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앞으로 정례화 방안을 어떻게 이끌어낼지가 관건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상임위원장 배분 문제와 관련된 질문에는 대통령 관련 사안은 대통령실에 문의해야 할 문제라고 답변했습니다. 동시에 상임위원장 선정은 국회의 권한이며 삼권분립 원칙상 대통령과 무관한 사안이라고 분명히 했습니다. 더욱이 이천이십사 년 전반기 원구성 당시 합의된 사항으로 현재 논의할 주제가 아니라고 재차 강조했습니다. 박 수석대변인은 이번 회동을 시작이 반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여야 지도부가 이재명 정부 출범 십팔 일 만에 자리를 함께 마련한 점을 높이 샀으며 과거 정부가 칠백이십 일이 걸린 것과 비교해 큰 진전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앞으로 민주당은 정치 복원을 위해 야당과 지속적으로 소통하고 대화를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 인사청문회와 관련해서는 예정된 청문회를 통해 필요한 소명이 이뤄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후보자가 법적 소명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국민의힘의 협조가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